요즘은 감사라는 단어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식당에서 밥 먹고 나갈 때 혹은 마트에서 물건을 사고 계산할 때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하나의 인사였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감사합니다 하는 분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렇게 반문합니다. 내 돈 주고 먹었는데 뭐가 감사합니까? 내가 내 돈 주고 물건 샀는데 뭐가 감사합니까? 이렇게 반문하지요. 돈 냈으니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사 대신에 당연함이 자리 잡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면 감사가 사라집니다. 삶에 감사가 없으면 삶이 팍팍해져요. 삶의 만족과 행복이 떨어지게 됩니다. 2023년도에 미국 하버드대 의대 연구팀이 감사가 우리 정신건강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주제로 감사 실험을 했습니다. 비슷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을 두 부류로 분류한 후에 검사를 진행을 했어요. 스트레스 지수가 얼마인지, 또 수면의 질이 어떤지, 우울증 성향은 어떤지 여러 가지 검사를 한 후에 한 부류에게만 8주 동안 감사일기를 쓰도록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8주 동안 이 한쪽 부류는 아무것도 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8주 후에 다시 검사를 했는데 이 감사일기를 쓴 사람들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무려 23%가 낮아졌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이 대폭 향상됐고요. 무엇보다도 우울증 성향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삶의 만족도 수치가 30% 이상 올라갔습니다. 예전이랑 똑같은 삶의 형편입니다. 그런데 감사를 발견해서 하루 세 가지 쓰다 보니까 불안과 스트레스가 줄어들었고요. 우울증이 사라졌고요. 삶의 행복도가 향상되더라는 겁니다. 뭘 의미하냐면 감사에는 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의 크기를 재는 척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사입니다. 얼마나 감사하며 사느냐, 그것이 그 사람의 믿음의 크기를 가늠한다 해도 틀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감사가 사라진 신앙을 향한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오늘 말씀에는 10명의 나병 환자가 나옵니다. 나병 환자들은 당시에 가장 비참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나병이라는 병은 병균이 신경에 침투해서 신경을 죽이고 조직을 괴사시키는 병입니다. 그러니까 신경이 죽으니까 살이 썩어가도 통증을 모릅니다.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도 통증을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죽어가는 병이 나병이었습니다. 무서운 병이죠. 뿐만 아니라 당시 나병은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는 죄를 많이 지어서 그래 손가락질하며 정죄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접촉에 의해 감염된다고 여겼기 때문에 마을 밖으로 쫓겨나서 격리되어 생활했습니다.
만약 나병 환자들이 자신이 나병에 걸렸다는 것을 알리지 않고 사람들을 접촉하게 되면 그 자리에서 돌로 맞아 죽어도 하소연할 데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육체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버림받은 질병, 살아있지만 죽은 것과 같은 그러한 삶이 나병 환자의 삶이었습니다. 그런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만나 깨끗하게 치료받고 고침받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 우리 믿음의 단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믿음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가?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믿음은 절박함에서 시작됩니다.
믿음은 절박함에서 시작됩니다.
예, 믿음은 간절함에서 진짜 믿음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우리 12절, 13절 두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아멘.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로 들어가십니다. 그런데 우연히 들어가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을 만나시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찾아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찾아오셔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보십니다. 우리의 간절함, 우리의 믿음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나병 환자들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눈먼 자를 뜨게 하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심지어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이신 그분이 예수님이시다, 이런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 유일한 희망이 되시는 분이 마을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것을 보자 나병 환자들이 소리질러 외치기 시작합니다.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멀리 서서 외쳤다라는 거예요. 멀리서. 그러면 여러분, 왜 가까이 오지 않고 멀리 서서 외쳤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나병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부정한 사람들이니까 정결한 사람들 곁으로 갈 수 없는 거예요. 접촉하면 안 되니까 가까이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가까이 갈 수 없으니까 포기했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까이 갈 수 없으니까 더 큰 목소리로 더 간절하게 부르짖었습니다. 더 큰 소리로 외친 거예요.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들은 지금 생사를 걸고 외치는 겁니다. 죽기 살기로 부르짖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구원의 소망이 되십니다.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부르짖었다는 겁니다. 이 나병은 사람의 힘으로는 고칠 수 없는 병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문제예요. 그러니 예수님께만 소망이 있는 거지요. 더 간절하게, 더 절박하게 부르짖었습니다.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여러분, 누가 간절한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절박한 가운데 있는 사람, 인생의 밑바닥에 있는 사람, 아무도 의지할 데 없는 그 사람이 절박한 기도, 간절한 기도, 믿음의 기도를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침대에서는 간절한 기도를 할 수가 없어요. 편안한 소파에 앉아서는 절박한 기도가 나오질 않습니다. 내가 정말 벼랑 끝에 떨어지는 인생의 밑바닥을 쳤을 때 그때 비로소 진실된 기도, 믿음의 기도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은 언제 싹이 트는가? 내가 잘 될 때가 아니라 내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진짜 믿음은 싹이 틉니다. 하나님 외에 붙잡을 것이 없을 때, 내 인생의 바닥을 쳤을 때 그때 비로소 진짜 기도, 진짜 믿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지금 낙심 가운데 있고 고통 가운데 있고 절망 가운데 있다면, 지은 죄가 많아서 내가 연약해서 예수님께로 가까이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면 멀리 서서라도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멀리서 외쳐도 하나님께서는 나의 음성을 들으시고요, 우리의 믿음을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명기 26장 7절 8절 말씀 보십시오. 애굽의 압제하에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십니다. 7절 시작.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음성을 들으셨고요, 그들의 고통을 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있는 그 숨은 믿음을 보셨고 그 절박한 상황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편팔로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멀리 서서 외칠지라도 절박함으로 간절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우리의 고통을 보고 계시며 강한 손과 편팔로 온전히 건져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은 간절함에서 시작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믿음의 단계는 무엇이냐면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믿음은 순종으로 증명됩니다.
순종으로 증명됩니다.
예, 믿음은 순종으로 보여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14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나병 환자들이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외쳤을 때에 그 외침에 우리 예수님이 즉시 병을 고쳐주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말씀하십니다. 왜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하실까요? 이 당시에 나병의 진단은 제사장의 몫이었습니다.
제사장이 환부를 진찰하고 모든 증상이 사라지면 이 사람은 나병에서 깨끗이 나았습니다, 그렇게 진단하면 그 사람의 병은 나은 걸로 판명되는 겁니다. 그러면 마을로 들어가고 가정의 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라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고 나서 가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낫지도 않은 상태인데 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직 몸에 피고름이 흐르는데, 아직 보기에 살이 다 흉측하게 일그러져 있는데 가라는 거예요. 특별히 14절에 가라고 말씀하실 때 이 가다라는 이 원어의 뜻은 즉시 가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이 단어를 쓰셨어요. 당장 가라는 거예요. 지체하지 말고, 지금 가는 것이 맞냐 틀리냐 의논하지 말고, 흐르는 피고름 닦는다고 시간 낭비하지 말고 즉시 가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실 때 즉시 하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순종은 즉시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 때 즉시 순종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순종 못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견고하지 않아요. 마음이 그렇게 오래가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이 조석변이에요. 아침 저녁으로 달라집니다. 순종해야지 마음이 들다가도 저녁 되면 마음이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거나 순종을 요구하시는 말씀을 하실 때 꼭 따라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뭐냐면 곧, 즉시 이 단어입니다. 부르시니 즉시 순종하니라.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니 즉시 다니며 복음을 전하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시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받았을 때 혹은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간절하고 절박한 믿음의 기도를 드렸을 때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면 즉시 순종해야 됩니다. 즉시 순종하지 않으면 마귀가 틈을 타서 들어와요. 그리고 순종의 마음을 빼앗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순종하지 못하도록 하는 많은 이유들을 만들어내요. 지금은 바쁘니까, 지금은 급하니까, 나중에도 기회가 있겠지. 야, 그게 기도 응답이 아니라 우연히 된 건지 어떻게 알아? 온갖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들로 순종을 못하게 막아냅니다. 지금 10명의 나병 환자들 즉시 가라고 하셨을 때 왜 할 말이 없었겠습니까? 아니, 지금 피가 나고 고름이 나는데 가라고요? 아직도 내 몸이 온전하지 않은데 이 나병의 증상이 있는데 가라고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가다가 돌에 맞으면 어떻게 합니까? 가지 않을 이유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즉시 순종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있었어요. 이분이 메시아라는 믿음이 있었고 이분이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신다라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믿고 즉시 순종한 거예요. 가라 하셨을 때 즉시 지체하지 않고 제사장에게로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즉시 순종하였을 때에 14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 다음 있습니다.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방식이에요. 우리 주님은 고치시고 가라 하지 않으십니다. 먼저 가라 하시고 고쳐주십니다. 요단강을 갈라놓고 건너가라 말씀하지 않으셔요. 먼저 믿음으로 발을 내디뎌라. 그리고 난 다음에 강을 가르시는 분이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보고 싶은 겁니다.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에게 기적만 요구하는지 아니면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싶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언제 보이고 언제 증명되는가? 순종할 때 증명되는 거예요. 믿음은 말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순종을 통해 보여지고 증명되는 겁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언제 그 믿음이 증명되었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바칠 때에 그 믿음이 증명된 겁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언제 그 믿음이 증명되었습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을 가지고 풀무불에 들어갔을 때 그 믿음이 증명된 겁니다. 에스더의 믿음 언제 증명되었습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갔을 때 믿음이 증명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순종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순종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고 서라 하시면 서는 주님의 뜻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순종함으로 가면서 고침을 받았던 나병 환자처럼 순종하는 중에 응답받고, 순종하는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순종하는 중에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믿음의 단계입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믿음은 감사로 완성된다.
믿음은 감사로 완성된다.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다 고침을 받았어요. 그런데 10명 중 단 한 사람, 이방인이었던 사마리아 사람만 예수님께로 돌아옵니다. 우리 15절 16절 말씀을 읽을 때에 사마리아 사람의 행동을 나타내는 동사가 구체적으로 네 가지가 나옵니다. 이 동사를 주목하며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15, 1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아멘. 네 개의 행동을 나타내는 동사가 나오는데요. 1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병이 나은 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보고 깨달았다는 거 보고. 두 번째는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어떻게 했어요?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의 발 아래에 어떻게 했습니까? 엎드렸어요. 마지막 네 번째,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감사했어요.
나음을 보고 돌아와 엎드려 감사하니. 대칭적 평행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보고에서 시작해서 무엇으로 끝이 납니까? 감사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보고 깨달음에서 믿음이 시작해서 감사로 믿음이 완성된다라고 하는 믿음의 여정을 한 절 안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고 깨달음으로 시작해서 감사로 완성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이에요. 우리가 믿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영혼이 구원받기 위해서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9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있습니다. 시작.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예, 믿음의 완성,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이에요. 이 사마리아 사람이 보고 돌아와 엎드려 감사했을 때 동일하게 무엇을 받는가 보십시오. 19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감사했을 때 구원이 선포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와 엎드려 감사할 때 믿음의 결국, 믿음의 완성인 영혼 구원을 선물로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감사는 단순한 예의 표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에 대한 성의 표현이 아니에요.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반응이고 구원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사하다라고 하는 히브리 원어를 보면 토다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이 단어는 감사하다는 뜻도 있지만 제사를 드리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즉, 감사를 드린다라는 것은 구원의 반응으로 드리는 예배, 제사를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50편 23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로 예배드리는 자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요, 감사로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신다고요? 구원을 보여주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감사하지 않는 9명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찾으시는 겁니다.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왜 안타까움으로 찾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이 10명의 나병 환자에게 진짜 주시기 원하셨던 것은 바로 영혼의 구원이었어요. 단순히 피고름 나는 나병 고치시는 것뿐만 아니라 영혼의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만나기 위해 찾아가셨는데 9명은 돌아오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것은 단순히 내 몸이 건강해지고 내 사업이 잘 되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 구원에 있음을 여러분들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동일하게 묻고 계십니다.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우리 안에도 이 아홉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받았지만 감사의 자리는 떠난 채 살아가는 모습 말입니다. 기도의 응답만 받고 감사하지 않는 신앙, 기적만 바라보고 주님의 은혜는 잊어버리는 신앙, 은혜만 받고 감사하지 않는 신앙, 여러분 이것이 9명의 모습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감사가 바로 구원의 증거이고 믿음의 마지막 단계, 믿음의 완성입니다. 감사 없는 구원은 없습니다. 감사 없는 믿음은 없습니다. 구원받은 자는 감사하게 돼 있어요. 참 믿음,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요. 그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동안 감사를 잊어버리고 멀리 갔다면 다시 돌아와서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감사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끝으로 감사가 믿음의 완성으로 끝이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감사는 믿음의 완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감사는 구원의 단계를 넘어서 우리를 주님과 더 깊은 친밀함 속으로 이끌어줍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을 처음 만날 때까지만 해도 이 사마리아 사람은 그저 10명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무리 중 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감사할 때 예수님과 더 가까운 관계로 들어가고 더 인격적인 만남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13절 말씀을 보시면 처음에 이 나병 환자는 멀리 서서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과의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런데 16절에 와서는 어디까지 가까워졌는가 보십시오. 어디까지 가까워졌습니까? 예수님의 발 아래에까지. 예수님의 발 아래에까지 가까워졌다라는 말은 가까이에서 소근댈 정도로, 가까이에서 속 이야기를 할 정도로 가까워졌다라는 겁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 가까이 와서 감사하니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뭐라고 감사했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16절에 보니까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뭐라고 감사했을까요? 여기서 감사하니 됐으니까 그 무슨 말을 했는지는 우리 상상력에 맡기는 겁니다. 그죠? 아마 이렇게 감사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부모도 나를 버리고 형제도 나를 외면했지만 나를 만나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람 취급도 못 받았는데 나를 사람으로 대해주시고 따뜻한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고쳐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새롭게 얻은 이 생명은 주님을 위해 평생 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감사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이 감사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17절 말씀 한번 보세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다짜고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예수님이 공감하시잖아요. 그죠? 지금 이 나병 환자가 그렇게 하나님 나를, 예수님 나를 이렇게 사랑으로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쳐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정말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평생 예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했다면 예수님도 거기에 맞는 대화를 하셨을 거예요. 문자적으로는 이렇게 나왔지만 이렇게 대화하셨을 겁니다. 그래, 건강한 모습이 참 보기 좋구나. 감사할 줄도 알고 참 기쁘다. 나를 위해 평생을 살아간다니 내 마음이 참 흡족하구나. 그런데 너 외에는 아무도 감사로 오지 않는구나. 아홉에게도 영혼의 구원을 줘야 되는데 그들이 찾아오지 않는구나. 주님의 서운한 마음까지 나누는 친밀한 관계로 지금 나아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처음에는 멀리 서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런 관계였다면 감사로 나아갔을 때 예수님과 얼굴을 얼굴을 마주 대하며 예수님, 내가 주님을 위해 이렇게 살겠습니다. 그래, 잘했다. 그런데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의 서운한 마음까지 나누는 그런 친밀한 관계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는 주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힘이 있고요, 주님과의 더 깊은 관계 속으로 이끌어주는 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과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길 원하고 주님과 더 깊은 친밀함 속으로 들어가고 싶다면 우리는 감사를 회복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작은 일상에서 나오는 작은 것들부터 먼저 감사하십시오. 매일 자고 일어나는 모든 일상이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아침에 눈을 뜨면 하루가 펼쳐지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매일매일 하루를 마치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하루를 마무리하며 침대에 눕는 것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감사고 은혜고 선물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성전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것, 좋은 교회, 좋은 성도님들, 좋은 목사님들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거 감사입니다. 이 감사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모든 게 당연한 것이 돼요. 감사의 자리에 당연함을 넣으면 그 삶은 그냥 당연한 삶이 되는 겁니다. 은혜 없는 삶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당연하게 보이는 것에 감사를 올려놓으면 그 모든 삶은 감사가 되고 은혜가 되고 하나님과의 더 깊은 친밀함 속으로 나아가는 귀한 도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베푸시는 은혜에 감사하고 올 한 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할 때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깨닫게 되고요, 주님과 더 깊은 사랑으로 친밀한 관계가 깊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감사하는 사람, 돌아와서라도 감사하는 사람, 그래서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 감사로 믿음을 완성시켜가는 사람, 그리고 감사로 하나님과 더 연합 가운데 그가 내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는 온전한 주님과의 연합으로 들어가는 그런 감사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잃어버린 감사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어느 순간 우리 입술에서 감사가 사라졌음을 고백합니다. 은혜를 받고도 당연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감에도 그 모든 것을 내 노력이라 여겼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하지 못한 아홉 사람처럼 주님을 떠나 살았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멀리 갔더라도 돌아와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통해 우리 믿음이 더욱 견고히 서게 하시고 감사를 통해 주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게 하시며 감사를 통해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영화롭게 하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주님께 돌아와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 10번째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